V1은 과연 누구입니까? 지난 10일 김건희 여사가 마포대교 일대를 찾아 119 구조대와 경찰관 등 현장 근무자들을 격려했다고 합니다. 그런데 현장에서 김 여사가 경청, 조치, 개선 같은 단어를 쓰는 모습은 마치 자신을 통치자로 여기는 것 같았습니다. 윤석열 정부 출범 이후 용산에 V1과 V2가 있다는 얘기가 끊이질 않았습니다. 말하는 사람마다 V1이 누구인지 의견이 분분했는데 대통령실이 공개한 사진들과 보도를 보니 V1이 누구인지 분명해지는 것 같습니다. 실제로 김건희 여사는 이 정권에 있어서 성역 중의 성역으로 존재해왔습니다. 대통령실과 여당은 물론이고 검찰도 윤석열 대통령보다 김건희 여사 지키기에 더 열중합니다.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 의혹에 대한 수사는 사실상 진행되지도 않았고 명품백 수수 사건은 황제조사에 이어 검찰 수사심의위원회까지 열어 면죄부를 줬습니다. 멀쩡한 고속도로가 뜬금없이 김 여사 여사 일가 땅 인근으로 휘어도 순직 해병 사건 수사 외압에 개입했다는 의혹과 삼부토건 주가 조작에 관여한 것 아니냐는 의혹이 불거져도 아무 일이 일어나지 않습니다. 심지어 최근에는 제22대 총선 공천 개입 의혹도 나왔습니다. 하루하루 초대형 범죄 의혹들이 차곡차곡 쌓이면서 김건희라는 이름 석자는 불공정과 국정농단의 대명사가 되었습니다. 최순실보다 더한 국정농단이라는 국민의 분노가 폭발 일보 직전입니다. 국민의 절대 다수가 김건희 특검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김건희 특검은 정쟁의 대상이 아니라 윤석열 정부 들어 실종된 공정과 상식, 정의를 회복하는 조치입니다. 세상이 공정하다고 여기는 국민이 많아져야 사회적 갈등도 줄어들게 됩니다. 민주당은 김건희 특검으로 각종 범죄 의혹과 국정농단의 실체적 진실을 반드시 밝혀내고 실종된 공정과 상식을 회복하겠습니다.